좀 찍고 아, 있네. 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티 좋은 을니 마이클 컬 오이. 네, 오늘 셀카시작해보게요 셀카. 카메연 배우님. 네. 예, 오늘. 네. 네. 예, 예, 예. 수, 수잔 역할을 하기 셋. 위해서. <laughs> 네. 잠깐만요. 천잰가요? 천잰가요? 네. 네. 쥬드라이트에 대해서 그 역할 설정은 누구를 좀 빗대서 만드신 거예요? 어, 그 영국 발음 하는 사람들있잖아요 아, 왜 쎄? 이렇게 생각으로 접근을 했다가 아, 네. 점점 <laughs> 혀가 짧아지는 캐릭터로. <laughs> 발전해 나가게 돼. 아 혀짧은 사람. 네 오빠 나 연습실에서는 그렇게 했었잖아. 제이 마이크 제이 마이크 제이 마이크 제이. 이렇게 했잖아. 안녕수인데 줄지 나이트 말해 말투 이렇게했잖아. 어 약간 주지 나이트는 난 영국 사람이라고 생각했지. 아그 아, 영국 사람이 혀짧은 게돼 버렸네요. 근데 이제 안녕수 주지 나이트 말투 말투 이렇게하다가 정작 점점 현재는 부침감부터 알파 안녕수 나 줄지 날 떠요 나한테 이게 말투가 이렇게 된 거야. <거지. 웃음> 화학물질 한번 해줘. 화학. 화학물질. <laughs> 그래요, 알았어요. 오늘 가독 잡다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오늘, 오늘 좋은 공연 만들어 보아요. 네, 화이팅. 네, 좋은 공연 만들어봐요. 화이팅. 네, 그리고 아버지 역할 화제인데. 네, 아, 화제. <laughs> 왜 메이 캐릭터 하나도 얘기를 네. 안 했어? 아버지 역할 화제인데. 야, 야, 야. 아버지는 누구를 모델로 잡으시는 거예요? 아버지는 어그 귀가 어두신 주변에 흔히 계신. 흔히 <laughs> 계신. <laughs> 본인이 안 들리니까. 어. 잘 있었냐? 어. 그럼 <laughs> 그. <laughs> <영원구! 웃음> 어. <laughs> 입이 굉장히 건조해진것같아 어. 그래 뭐뭐뭐 뭐, 뭐 일자리 잡으면 연락해는 봐. 뭐. 어, 이 너무 잘해. 이걸 전틀답이 아주 여가를 잘해. 아니 그러니까 마이클은 자, 잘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. 이제은 아버지에게 좀더 초점을 맞추고. 아버가 좋아. 지금 신기 지금 제가 한테 초점을 맞췄어 죄송해요. 어쨌든, <laughs> 저희들은 이제 좀 하나씩 하나 씩 소개를 보다 할게요. 저희들이 여기가 그 대리란 사랑에 빠진 의상입니다. <laughs> 의상입니다. 아니에요. 이 <목소리> 많은 의상들이 사실은 아니야. 전부 다 의상은 아니에요. 예. 이게 <목소리> <목소리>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좀 <목소리> 이게 배해전 <배에선> 씨가 <시가 웃음> <laughs> <목소리> 아, <그래. 웃음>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아... 네 쿠퍼 코 배우죠 배해선 음, 네 어, 배우님의 네. 아, 가장 아끼시는 네. <목소리> 네. 연습 여기, 때 아니구나 여기서 쉬실때 입는 네. 옷이죠 양복 어. 이 색깔 옷은 두 분이 입는 거죠. 그전 이제 젊은 피 그렇죠. 네. 젊은 피 <laughs> 아, 유일하게 벨벳을 장착하고 있는 우리 문상혁 l b e z i l Chantao, and then we will say, Pirodo. Pirodo, Sandino. w 와 l l you, Marie. And the j 이 k e Yes. Belle. b e l 비로 1호, 일어나서가 아니라 음. 수사한 한국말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, 그렇죠. 벨베은한국말를 보죠 그래 벨벳이요네 한국말로요? 네 비로소요 <laughs> <laughs> 짙은 비로도 입은 이 모습 아, 진짜. 그리고 여기가 우리 엔디 부스 어, 지금 여기서 와이러스를 갈아차고 그래서 그렇죠. 관객 여러분 몇분 오셨나 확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니터기도 하고 저희 배우들이 잘할수 있는 저기서 카메라 달린 곳인데 이게 여기에 관객이 많이 안차면 슬퍼요 <laughs> 아 그리고 여러분이 들 좋아하시는 여기 마지막에 보이는 좋은 케이크 선살 케이크 마지막 부는 케이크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소품으로 어, 여기가 이게 중요한 거 이게 중요한 건데 이센터서 되게 중요한 건데 이게 그 배선 존이라고 해요 배선 존 배선 씨가 갖다 놓은 배선 씨는 항상 물건을 많이 갖다 놔요 면봉에, 티슈에, 여기 이거는 여러분들 그 염소똥처럼 보이는이 노란 게 비타민 환이에요, 비타민 환. 오늘 아, 씨가 여기를 늘은 채워놓고 있습니다. 항상 본인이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오는데 나머지들이 다 먹고 있죠. 늘은아 빅토리 타워에 온 바람, 정말 눈이 무시네와 안녕 최고급 세탁기 너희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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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들난 친해질 거야 다는다리는이 中笨中笨中笨！啊 <laughs>，有